샬롬. 자, 오늘은 이사야 이십팔 장 갑니다. 이십칠 장에서는 <clears throat> 어, 예, 이제 이렇게 어, 이십칠 장을 봐야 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예, 사망을 잡고 있는 존재를 용으로 표현하죠. 예, 바다에 있다 그러고, 그날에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입니다. 그의 견고하고 강한 칼, 양날선 금, 성령의 금이죠. 예, 그걸로 어, 리, 꼬불꼬불하고 어, 허리 저기 이 꼬여있는 진리는 바른 길이잖아요. 뱀의 말을 벌한다는 거죠. 말씀이에요. 율법의 말입니다. 잘못된 말, 인간의 계명, 그런 것들을 죽이시겠대요. 성령의 금, 이거 한번 보고 갈까요? 에베소서 가면 되겠죠. 신약에 가면 이 말씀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두 가지 보고 갈게요. 에베소서 오 장, 육 장이군요. 육 장 성령의 금 여기 있죠. 어, 자, 가장 중요한 거 끝으로 강조입니다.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그의 힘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죠? 주 안에 있는 말씀에서 나오는 거죠. 마귀의 관계, 꼬불꼬불한 말, 능히 대적하여, 알, 알아야 대적하죠. 알고 대적하기 위하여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게 이제 로마 군인들의 모티브에서 따온 거죠. 군인의 복장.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악한 말들과 상대함이라는 거죠. 영의 말. 그리고 이제 결국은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율법의 말로 선악과의 말이잖아요. 그 선악과가 율법이거든요. 네가 행하여 네가 어, 하나님처럼 아름답게 될 수 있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이 우리의 죄의 원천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거 이기려면, 상대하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하나님의 전신갑주예요. 하나님의 전, 전신갑주는 어, 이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사탄의 말을 대적하고 모든 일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삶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진리에 올바로 서서 어그러지는 길을 가지 않기 때문, 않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런즉 서서 진리에 바로 서서 너희 허리띠, 진리의 띠를 띠고 허리에 힘을 줘야 전쟁을 하죠. 의의 호심경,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준비한 것으로 신고, 어, 성령의 복음이죠.
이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막아내야 되죠. 그리고 구원의 투구, 이거 다 믿음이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어, 이제 이렇게 음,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의 기능을 또 보고 갈게요. 히브리서입니다. 사 장 십이 절이 있어요. 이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요. 그래서 좌우의 날선 검이니까 이게 율법인지 복음인지 정확하게 아주 예리하게 갈라내는 거죠. 어, 이렇게 잘라내는 거죠. 그러니까 목수가 하는 일이잖아요. 이게 일 밀리미터라도 차이 나면 나중에 집이 삐뚤어지죠. 하나님의 집을 건설하는데 좌우의 날선 검, 말씀을 가지라는 거죠. 이거는 혼과 영, 우리의 마, 혼이 지정의가 있는 곳이 어디에 속해져 있는지 알아야 돼요. 육에 속해져 있는지 영에 속해져 있는지. 그러니까 영의 말과 육의 말, 율법과 복음을 자르, 자른다는 거죠. 관절과 골수. 골수는 생명이 있는 곳이잖아요. 생명의 피가 나오는 공장을 골수라 하잖아요. 그게 관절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뼈, 뼈 안을 골수라 그러거든요. 뼈가 어디에 잘 연결이 되어 있어야죠. 예, 뭐 발목뼈는 발목하고 정강이가 잘 연결되어 있어야 되죠. 허벅지는 예, 몸통과 골반과 다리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허벅지 뼈잖아요. 이게 관절이잖아요. 그러니까 고관절 같은데 제대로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안 돼 있으면 찔러 쪼개어서 구분을 해야 되죠. 자기 자리로 갖다 놔야 되죠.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결국은 이거죠. 이 육신의 모양을 가지고 설명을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과 혼, 마음의 생각과 뜻, 내 마음이냐 사탄의 마음이냐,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치우쳐져 있는지 사탄의 뜻에 가 있는지를 분별하게 해준다는 거죠. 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드러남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드러나는 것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예, 아무것도 가림없이 드러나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예, 우리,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정령 죽으리라는 사망의 강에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 입었잖아요. 십자가의 복음으로 나를 가리시고, 어, 그게 이제 그러므로 이렇게 드러날 건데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는 거죠. 사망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곧 성천하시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성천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 마음속에 내주하셨잖아요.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이 복음을 진리죠. 길이죠. 도리는 할 마땅히 갈 길이잖아요. 굳게 잡을 것이다.
굳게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어, 예수님 안에서 사는 존재인 것을 굳게 해준다는 거죠. 믿음으로 굳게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은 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에 대한 설명이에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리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죄와 어, 육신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동정한다는 거죠. 긍휼히 여기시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하고 똑같은 인생을 살으셨다는 거죠. 죄가 없는 몸으로 오셨지만 수많은 인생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해한다는 거예요. 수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 앞에 긍휼하심이죠. 동정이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있는 존재라는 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뭐가? 말씀이. 예, 은혜를 얻는 보좌로 나가야지 심판의 보좌, 뭐 심판받는 보좌에 나가라고 우리를 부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동정하시고 긍휼을 받아서 우리가 은혜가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한 은혜를 받았잖아요. 새로운 생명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악한 것이 우리를 만지지도 못한다. 요한 일서에서 요한 사도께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자, 이것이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시는 그 리오 이, 이 가, 크고 강한 칼입니다. 견고하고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 좌우의 날선금, 성령의 금, 계시록에도 나와요. 좌우의 날선금으로 율법과 복음의 말을 정확하게 잘라내서 자기 백성들을 도우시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하는 칼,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내 마음에 있는 사탄을 죽이신다는 거죠. 자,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할 것이다. 아름다운 포도원, 주님이 다스리는 포도원, 교회입니다. 찬양한다는 거죠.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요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예, 지금 교회의 현실태입니다. 교회의 실상이죠. 이건 믿음으로 됩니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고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다. 왜냐하면 내 포도원에는 내가 이 은혜로 대하기로 작, 작심했거든요. 찔레와 가시가 율법의 말씀이에요. 율법의 말씀이 포도원을 찌를 수가 없어요. 이 율법의 말과 이거 예수님이 다 죽었어요. 죽음으로 다 해결이 됐어요. 율법의 말씀으로 율법의 저주에서 죽었잖아요. 나를 찌르는 말. 그래서 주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거든요. 그럴 때는 노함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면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그리하지 아니하였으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면 나와 화친할 것이라. 이 믿음이 연약하거든 나오라는 거죠. 어, 내 힘을 의지하고 어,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해서 나오라는 거죠. 어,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말이에요. 화친이란 단어죠. 화친하면 우리 그때 기브온 족속들 다 도와주잖아요. 여호수아에서. 기브온이 처한 전쟁에서도 목숨을 걸고 나가서, 나가서 싸우는 게 여호수아 팀이죠. 예수님이죠. 후일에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교회의 어, 융성함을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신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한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치죠. 죄 때문에. 그렇지만 바벨론처럼 싹 없애버리지는 않았다는 거죠. 앗수르처럼 흔적도 안 남긴 게 아니라 남긴 자를 남겨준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긍휼이고 은혜의 법이에요. 적당하게 견책했죠. 근데 우리는 죽을 맛이죠. <laughs> 동풍 심판의 바람이 부는 날에 그거 조금이라도 해, 저기가 받지 않도록 강한 폭풍을 보내가지고 그들을 옮기셨다는 거죠. 이제 심판의 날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를 다 치시고 다 불태워 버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하게 사망에 처했다고 생각하셨죠. 폭풍 부는 날에. 동풍 부는 날이에요, 그게. 근데 폭풍으로 그들을 옮겼다는 말은 어, 살길을 내셨다는 거죠. 그 뭐 왕궁에는 다니엘이 있고 또 그발 강가에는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에스겔도 있고 모르드개도 있고 에스더도 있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도 있고 이런 굵직굵직한 하나님의 종들을 세워서 그 백성들을 어, 표가, 폭양 있는 그늘을 되게끔 만들어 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페르시아 시절에 그, 어, 그 페르시아 오건을 읽어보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알 수 있어요. 치셨다가도 다시 싸매어 주시는 사랑, 부셨다가도 다시 재건하는 하나님 사랑. 우리는 한 번씩의 부서짐이 있어야죠. 왜 그러냐면 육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거듭나야 되거든요. 거듭난 자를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을 하는지 보게 되는 거죠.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불을 부서진 햇돌 같게 하시며 아세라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야곱이 이제 죄가 어떻게 속함을 받냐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율법이 끝남으로 받는 거죠. 대적 이를 보아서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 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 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황폐화시켜버리겠다는 거죠.
어, 가지가 마름에 꺾이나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의 처음은 다 없애버리겠다고 해요. 왜냐하면 백성이 지각이 없기 때문에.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고 말씀을 드리고 책을 주었지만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망한다고 돼 있어요. 지금도 이런 일이 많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지각이 없으면 우리가 내 육신의 삶을 살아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살아낼 수가 없어요. 안타까움이죠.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자정하시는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영적인 지각이 없어진 것이 원인이 돼요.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리라. 근데 지금 이십, 십일 절하고 십이 절은 또 다른 말이 돼요. 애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리라 이렇게 해놓고는 하나하나 다시 다 챙겨서 모으겠다는 거죠. 온 세상에서. 이건 애굽 시내에서부터 해서 그날에, 이게 이제 언제 일어나면 성령이 오시는 그날에 자기 백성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래서 보시면 사도행전에 빌립 집사가 그 간다게까지 복음을 전하잖아요. 하나님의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전해서 그곳에 교회가 일어나게 하는 이 말씀대로 다 성취됩니다. 근데 이제 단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육신의 이스라엘만 안 거죠. 범위가. 근데 하나님의 범위는 모든 인간입니다. 만군이에요. 만군의 여호와. 이제 선민사상에 빠지다 보면 이제 이런 글조차도 이스라엘 자손만 모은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어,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입니다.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큰 나팔 복음입니다. 이거 복음 불어서 여리고성 무너진 거 아시죠? 여리고성, 견고한 성, 율법의 성, 하나님의 말씀 없이 높아진 자아죠. 우리의 옛자, 거기에 복음의 나팔을 불, 불려고 하는 거죠. 허물어져야 불, 들리죠, 이 소리가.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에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예, 사도행전이죠. 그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 결국은 자기 앗수르 땅에서 강건했지만 하나님의 심판 안에서 멸망한 자들, 애굽 땅에서 쫓겨난 자들, 자기 애굽 땅에서 번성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에서 어, 추방된 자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남은 자가 되어서 돌아온다는 거죠. 애굽 땅에서 승승장구하는 사람은 안 돌아와요. 세상에서 승승장구하고 내 자아로 강근, 강건하게 사는 사람들은 못 돌아와요. 왜죠? 이거 안 들려요.
큰 나팔. 복음 소리 안 들려요. <laughs> 우리 인생도 좀 무너져 보면 하나님 음성이 크게 들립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평강의 성이죠. 예루살렘, 살렘을 보라. 그곳에 성전이 있잖아요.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의 말씀이 있잖아요. 성산에서, 지금은 교회 안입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돌아와서 여호와께 예배합니다. 감사하죠. 어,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로 예배하는 거죠. 한번 보고 갈게요. 예, 이 이자들이, 이자가, 이 사람이, 이 기록한 바울이 이 사람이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자기가 망한 거잖아요. 율법에서 망한 자기를 발견했죠. 다메섹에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구원의 기쁨으로. 그렇죠? 자, 그래서 이사야서의 이십칠 장 그날에 그날에 이제 견고한 칼로 어, 죽임을 당한 사람들, 내 자아가 무너진 사람들, 앗수르 땅에서 <laughs> 멸망한 사람들, 애굽 땅에서 쫓겨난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은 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 성산으로 부르심을 받는 거죠. 여기 하나하나 모으신다는 거죠. 뭘로 모으냐면 큰 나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나팔 소리로 모아서 예루살렘 성산, 평강의 산, 산에서 하나님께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이 이야기가 이렇게 풀려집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 다시 말해서 구속하시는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분이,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성취하신 분이 십자가에서 주님이시고, 이것을 내 마음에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큰 나팔을 부는 사람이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성령을 가진 성도가 이걸 불어야 되는 거죠. 어, 복음 전하는 자죠. 이십칠 장은 이렇게 말하고요. 이제 이십팔 장은 안 돌아와요. 그래서 또 심판해요. 안 돌아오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십구 장은 음, 이십구 장도 안 돌아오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장도 안 돌아오는 사람들 이야기고, 삼십일 장. 음, 이것도 마찬가지죠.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가죠. 안 돌아오죠. 삼십이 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한 왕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는 거죠. 다스릴 것이며, 보라, 니네들의 그 반역이 심하고 심하지만 나는 한 왕을 줄 것이야. 이게 이제 어, 이사야 구 장에서 말한 한 아기가 태어나기 시작하죠. 이제 이것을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좀 넓은 구성으로 보면 하나님의 이제 마음을 좀 알 수 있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샬롬.